전시회는 또더 보여주자. 한 시간 어떤지 어는 개인적으로 되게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제 겨울이기도 하면서 또 이번 연도의 마무리가 되어보는 시점이죠근요앞으로 이제 우리가 볼 게는 훨씬 많아졌고 훨씬 많아졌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다양한 무대와 제가 말씀드렸던 저의 색깔들을 많이 많이. 보여드릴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겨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요 항상 제가 도움 되고 있는 걸 보다도 큰 빛이 되어주고 나침반이 되어주는 그녀들이 아요 여러분 다니 때였다는 것만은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엄청 피곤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체력적으로 힘들고 막 태도 되게 무대 생각하면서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지면서 그런 거에 대한 그래 나도 좋기만 했는데 보다 그래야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큰 에너지가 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생각할 때 시너지도 정말 좋은 시너지가 나요 저를 뭔가 되게 멋있는 재밌긴 해봤잖아요. 그러니까 여들집 가서 조이 코코아에 코아라고요코코이이 조개 굽으면서 오늘만큼 아 잘하게 주셨으면 좋겠어요. 항상 여러분들 응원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걷는 길, 꿈을 향해서든 또는 목표를 향해서든 저를 향해서든 보무야. 항상 고맙고, 아낍니다 그러면, 우리 다음 무대에 대해서 만나요. 뿅!